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참신한 소송코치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까지 출장을 갈 일이 생겼는데요. 부산에 재판이 있어서, 보통 뭐 부산에 재판이 있는 경우에는 뭐 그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주로 이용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은 어, 전기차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과연 그 부산까지 어떻게 주행이 되는지 좀 보고자 함이고요. 뭐 생각해보면 비행기를 타려고 집에서 김포공항까지 가서 비행기를 타고 내렸다, 내렸다가 뭐 가, 다시 또 법원까지 가는 시간을 따지면 한 세네 시간은 걸릴 것 같고, 에스알티도 가서 또 주차를 하고 아니면 뭐 택시를 타고 가든지 해서 두 시간 반을 타고 가서 또 법원까지 이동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오늘은 한번 그 이 전기차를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뭐 오토 크루즈 기능도 굉장히 좋아서 뭐 얼마나 피곤한지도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는 어, 부산에 있는 법원은 그 서부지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뭐 달릴 수 있는 가는 거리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나오고, 그 다음에 법원까지는 삼백구십사 킬로미터로 나오네요. 그 다음에 그 전기차 전기 상태를 한번 보면 지금은 구십팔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보면 사백오십 킬로미터의 거리는 현재의 전비로 계산을 한 것이어서 아마 가다가 바뀔 것 같아요. 오백 킬로미터 이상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사백오십 킬로미터의 거리는 에어컨을 틀지 않았을 때의 거리인데, 에어컨을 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어컨을 틀고요. 에어컨 바람이 나오네요. 어, 그럼 사백십육 킬로미터로 떨어져 있습니다. 또 가시다가 그 거-, 가는 거리를 한번 또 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그 문경 휴게소고요. 한 절반 정도 왔네요. 그 지금 뭐 한 보면은 이백칠십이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쪽을 보면은 앞으로 남은 거리는 뭐 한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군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브이 전기차 상황을 보면, 네, 배터리는 육십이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전국을 다 갈 수 있다고, 어, 나오네요.
아, 드디어 서울에서 부산 그 서부지방법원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한 그 저희 집에서 한 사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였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남아있는 거를 보시면, 어, 아직도 오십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습니다. 한 번도 그, 그 중간에, 어, 저기 충전을 하지 않고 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남아있는 배터리를 보시면 아직도 십이 퍼센트나 남아있습니다. 예, 그 뭐 결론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번도 충전하지 않고 올 수 있다. <laughs>